셀트리온 주주분들 반갑습니다. 9월 23일자 투자 이슈포인트 짚어드릴 세력버스입니다. 우리가 그렇게 기다리던 내용이 드디어 떴습니다. 최근에 자사주가 끝나고 제가 예언을 하나 했거든요. 미국의 공장을 지금 인수 중인데 공장 인수 과정 끝나자마자 급등 나올 거라고. 그래서 차트를 보면은 122평선을 최근에 지지하고 있었는데 올라가기 시작할 거라서 매수를 하든 가지고 있다면 홀딩을 하자, 이런 식으로 방송을 했었습니다. 셀트리온 이렇게 방송을 하며 오늘 캔들에서는 앞으로 주가 전망을 설명드릴 건데, 앞으로의 주가가 여러분들 당연히 올라갈 거라고 보고 계실 거예요. 저도 그렇긴 한데 셀트리온이 생각보다 무거운 편이잖아요. 무거운 친구가 어디까지 올라갈지 우리가 준비된 상태에서 공부를 하지 않으면 주가가 올라갔다가 떨어질 때 에이씨 18만 원에 팔고 17만 원에 살걸, 이런 후회를 할 수도 있잖아요. 그런 후회가 없으려면 앞으로 얼마까지 올라갔다가 떨어졌다가 올라갈 것인가, 이런 공부를 해보는 것도 멘탈 관리든 팔고 사는 관점이든 뭐든 간에 굉장히 좋습니다. 저희 채널은 지금 동그라미 친 데서 매수를 해가지고 여기서 주가가 조정할 거 알고 여기서 주가가 조정할 거 알고 지금 동그라미 친 9월 1일부터 주가가 올라갈 거 알았다면 일단 9월 1일 날 구독자분들한테 올라간다고 얘기를 했겠죠. 그냥 올라간다도 아니고 잠깐 9월 1일 날 영상을 한번 가져와 봤어요. 제가 지금 자리에서부터 주가가 올라간다면서 16만 9천원에 방송을 했었는데 좋아요 개수가 200개가 넘고 조회수도 많이 나오는 이유가 있을 겁니다. 한번 이때 영상을 잠깐 한번 같이 들어볼까요? 들어보겠습니다. 121선이 올라가겠다는 뜻이에요. 쉽게 얘기할게요. 우상향의 진짜 상승이 나오는 지점이라고 보시면 돼요. 자, 여기까지 한번 들어볼 건데 우상향의 진짜 상승이 나오는 시점에 왔다, 이렇게 얘기를 하잖아요. 그리고 이 메모장의 내용에 뭐라 적혀 있어요? 미국 공장 인수할 거라고 적어놨잖아요. 그 내용을 오늘 팩트로 나왔기 때문에 수정을 한 거예요. 이런 식으로 방송을 하는 곳입니다. 돈이 돼요, 안 돼요? 주가가 올라가고 있잖아요. 돈이 됩니다. 여러분들 좋아요 한 번씩 눌러두시고, 여러분들도 셀트리온 주주시거나 오늘부터 매매를 해보겠다 이런 생각이 드신다면 저랑 같이 공부해가지고 돈을 벌어보는 게 어떨까요? 제가 그러면 과거에도 이런 지금 동그라미 치는 자리에서 주가가 이렇게 1파, 2파 올라간다고도 방송을 했었을까요? 한번 보여드리자면, 우리 구독자분들과 5월 달에 자사주 진행하고 있을 때 주가가 15만 원일 때부터 이렇게 파동을 그리면서 올라간다고 신규 매수해도 된다고 방송을 합니다. 이 파동을 그린다라는 게 좀 더 정확하게 무슨 뜻이냐면, 예를 들어서 61선을 돌파하잖아요. 그냥 올라가겠어요? 아니죠. 조정하고 올라간다면서 6월 9일 날 조정할 거라고 21선 기다리자고 얘기를 합니다.
자, 시간이 지나서 이 친구가 7월 1일까지 주가가 조정을 합니다. 한 달짜리 조정이었죠. 조정의 끝에 21선 건들 때 제가 뭐라 그래요? 급등이 나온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급등이 나왔나요? 급등이 나오잖아요. 급등이 나오고 조정을 했기 때문에 지금이 있는 거죠. 차트로 돌아갈게요. 자, 과거에 셀트리온이 제가 이평 이론으로 계단형 상승이 나올 거라고 얘기를 했고, 이번에는 122평선 때문에 지지자리가 만들어지고 본격적인 우상향이 나온다 그랬어요. 그러면 이때까지 맞춘 게 신기해서라도 한번, 그러면 내일부터 셀트리온이 어떻게 움직일까? 이번 릴리 공장 인수 이후에 셀트리온이 얼마까지 올라가는 게 맞을까? 계단형 상승이 여전히 유지될까? 아니면 이번 소식으로 연달아 급등이 나올까? 이런 것들을 주제 삼아 가지고 공부를 한다면은 돈을 벌까요? 잃을까요? 돈을 벌 수밖에 없는 공부는 이런 겁니다. 그래서 셀트리온, 제가 오늘의 방송의 주제는 뭐냐면 좀 주제 넘을 수도 있겠지만 투자 기간을 한번 예측을 해볼 거예요. 이 투자 기간을 투자하면은 얼만큼 주가가 올라갈 수 있는지 저항이라든지 목표 주가에 대해서 공부를 해볼 거고, 웬만하면 오늘 알려드리는 이 단기 목표 주가를 찍기 전까지는 매도할 일이 없을 거예요. 중요한 건 뭐냐면 언젠가는 매도를 합니다. 셀트리온 매도가 필요한 날은 제가 구독자분들한테 매도하자고 방송을 찍어서 올려드리고 있는데, 여러분들이 오늘 방송 처음이시라면 최근에 매수하셨을 것 같은데 셀트리온을 오랫동안 이렇게 제가 매수하는 자리에서 매수하자, 매도하는 자리에서 매도하자고 영상을 찍어 오는 곳이거든요. 저는 세력버스라 하고요. 오늘부터 구독해 보실 분들 계십니까? 제가 여러분들과 약속 하나 할게요. 셀트리온을 매도하는 날까지 영상 올려드려서 매도하는 날 속 시원하게 매도하고 다시 사자고 언젠가 주가가 떨어진다고 얘기를 할 겁니다. 셀트리온의 고점은 어떻게 맞출까요? 가장 대표적인 거는 신한 창구랑 외인 창구가 매도를 많이 할 때 고점이 나오고 주가는 반드시 떨어지게 설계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셀트리온 매매하시는 분들 신한 창구에서 매도하면 기분 나쁘다고 글 쓰시는 분들 많죠. 그분들이 생각보다 주식을 잘하시는 분들이에요. 여러분들도 신한 창구를 볼 줄 알면은 돈을 많이 버는데, 제가 매도하자는 날 정말 신한이 매도하는지 같이 한번 공부해 볼까요? 오늘만 해도 주가가 올라가고 있는데 이런 주가가 상승할 때에는 신한 투자가 순매수 중이에요. 반대로 개인들이 많은 창구들에서는 매도를 하고 있는 모습들을 보면서 아, 셀트리온은 확실히 작전주다라는 개념을 이해하실 텐데요. 훗날에 신한이 매도를 많이 하고 고점의 형태의 캔들이 나오면 같이 매도하실 분들은 오늘부터 한번 구독해 보세요. 구독자가 되시면 제가 아주 특별한 선물 하나 드릴게요. 뭐냐면 셀트리온을 매도를 해야 되는 날들이 있어요. 셀트리온을 매도를 해서 주가가 떨어질 거를 예측할 수 있는 그런 순간들이 오면은 제가 매도하자고 방송 찍기 전에 그래도 구독자분들과 한 호가라도 비싸게 매도하는 게 중요해서 매도할 때는 같이 매도하자고 단체 문자도 보내드리고 있거든요. 이건 여러분들도 다들 받아가세요. 문자는 여기 제 연락처 적혀 있는데 제 번호 010-4451-5019 번호로 구독이라 적어서 문자 남겨두신 분들한테 단체 문자로 매도한 날은 매도하자고 보내드려서 같이 매도하고 있습니다. 자, 그럼 목표 주가도 한번 계산을 같이 해볼 건데 준비되셨나요? 목표 주가를 알려면 지난번에 이 파란색 선을 닿으러 올라가고 나서 이 파란색 선에 닿았을 때 화살표 지표가 뜨고 우리가 매도를 했었는데 주가가 엄청나게 빨리 떨어졌다는 거를 여러분들이 이해를 하셔야 됩니다. 이 파란색 화살표 지표와 파란색 굵은 선이 뭔지를 예시를 하나 드려가지고 제가 설명을 드린 다음에 셀트리온 앞으로 파란색 선이 높아지면서 주가가 따라잡으려고 올라가겠지만 변수는 좀 생길 수 있지만 최소 이 가격에선 팔지 마시라고 강의를 이어가 볼 테니까요. 예시 잠깐 보고 오세요. 여러분들 그거 아시나요? 제가 방송을 23년도 6월 5일부터 채널을 개설해가지고 이때 시작을 했어요. 처음에 시작은 정말 미미했죠. 하루 일평균 조회수가 139밖에 안 나왔어요. 지금은 하루 일평균 조회수가 29,480 정도가 나와요. 왜 이렇게 많이 성장을 할 수 있었을까요? 제 구독자는 현재 39,000명이 넘어가는 시점입니다. 아마 이번 주가 지나면 4만 명 넘어갈 것 같은데 제가 이렇게 성장하는 비결 하나 알려드릴게요. 이니까 이번 내용 한번 집중해 보세요. 예를 들면은 알테오젠이라는 기업이 있습니다. 우리 채널 지금 현재 보유주 중에서 가장 수익률이 높은데 우리가 해볼게요. 자, 우리 채널에서는 알테오젠을 8월 23일 날, 작년 8월 23일이죠. 이때 4만원대 주가에서 매수해야 된다. 왜? 알테오젠은 이런 내용들이 있다 라고 추천을 드렸는데 일부 시청자분들이 알테오젠 이렇게 좋은 기업 아니라고 안티 댓글을 너무 많이 단 거예요. 그래가지고 그 다음날 방송에서 8월 24일이죠. 제가 이메일 내역을 보여드렸어요. 알테오젠 애널리스트한테만 나눠준 이메일을 내가 미팅 초대장을 받았다. 그걸 통해 가지고 알테오젠이 올라가는 이유를 들었다. 거기서 받은 자료가 이거다. 매출이 8,900억이에요. 요 시보다 우월한 제품을 만들었고요. 할로자임 알테오젠이 이렇게 올라가야 되는 이유들을 제가 그때 녹화했거든요. 녹화했던 IR 자료를 보여드리면서 올라가야 되는 이유들을 막 설명해. 그래서 45,000원대 이거 지금 올라간다고 강조를 많이 했던 그 평균 방송을 할 때 문자를 보내드려요. 여러분들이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신 다음에 문자 알람 신청하는 방법은 간단해요. 여러분들이 지금 방송 구독과 좋아요 누르셨나요? 누르셨다면 준비는 끝났습니다. 구독자분들한테만 나눠드리니까요. 제 번호는 010-4451-5019입니다. 세력버스라고 한 번씩 저장을 하시고요.
구독이라고 두 글자를 제 번호로 문자를 보내두시면 문자 알람 신청은 끝난 거예요. 그러면 이렇게 제가 우리 유튜브 구독자분들 한번 사봅시다 하고 방송을 할 때 여러분들이 문자를 받을 수가 있어요. 문자 보내드리는 타점은요, 간단합니다. 주가가 올라가기 전에 들이 매수 타점이 떴을 때 발송을 하고요. 그 다음에 우리가 익절하기 좋을 때 타점을 발송을 하는데 변수가 있다 그랬죠. 요거는 현재 진행 중인 거라 나중에 시간 지나서 설명을 드리도록 할 거고요. 뭐 이런 종목도 있다 정도로 알아두시면 될 것 같고, 또 뭐 재밌는 게 있다면 우리 채널에서 큐리옥스 바이오시스템즈를 상장하기 전날 이 친구가 8월 10일 날 상장을 했습니다. 근데 회사 내용이 너무 좋은 거야. 그래서 그런 말을 해요. 이 친구가 13,000원 이하에서 출발하면 사자고. 자, 큐리옥스 바이오시스템즈 상장 첫날 8월 10일 날 13,000원 이하에 정말로 상장을 해서 우리한테 기회를 줬어요. 그죠? 시초가 매수를 해가지고 그 다음에 어떻게 됐냐면 나중에 주가가 크게 올라가고 나서 3,000억치 물량이 나오면 빠지겠죠. 그죠? 그래서 보면은 파란색 화살표가 떠 있어요. 제가 말씀드리죠. 5천억짜리 overhang 이슈가 있기 때문에 주가는 빠진다 라고 방송을 하죠. 그렇게 해서 우리는 500%대 송을 하면서 방송 촬영 전에 문자 알람을 먼저 보내드리고 있거든요. 제가 드리는 타점 신호들 받아보셔야겠죠. 그런다면 8월 달에 12,000원대 큐리옥스를 매수해서 9월 달에 한 달 만에 500% 넘는 수익을 챙길 수 있는 거예요. 근데 이런 일은 항상 있지는 않지만 제가 정말 공부를 열심히 하거든요. 주식을 보면서 지금 시장 트렌드를 보면서 바이오주가 올라갈 거를 캐치한 거 제가 제일 빨랐을 겁니다. 현대차 기아가 value up 정책으로 올라갈 거라는 거, 삼성 하이닉스도 반도체 이슈로 올라갈 거라는 거, 셀트리온에서 제가 계속해서 타점들을 드리는 것들은 공부의 결실이에요. 대신에 여러분들이 이렇게 공부한 거를 나눠주는 채널과 함께 주식을 해가지고 여러분들의 수익이 성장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저도 여러분들 덕분에 공부해서 수익이 저도 많이 나야 되지만 여러분들이 수익으로 행복해지는 만큼 저도 행복해질 거고, 게다가 저는 한 가지 더 얻어가겠다는 겁니다. 제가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한테 무료로 나눠주기 위해서 문자 무제한 요금제 쓰고 있잖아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노력을 나눠드리는 대신에 오늘부터 여러분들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 하단에 공유하기 버튼이 있습니다. 링크를 복사할 수 있고요. 카톡이나 문자로 주변 친구들, 가족분들, 소중한 사람들한테 영상 나눠줘가지고 너 한번 이 채널 영상 꾸준히 볼래? 아니면 너도 문자 알람 신청해서 나랑 같이 종목 한번 매매해보자.
누가 수익 더 많이 내나 한번 해보자. 이런 식으로 매매하신다면 정말 좋은 결과 있을 겁니다. 다들 구독과 좋아요 누르시라고 소문 좀 내주세요. 제가 최선을 다해서 종목들 나눠드려 볼게요. 그러면 이어서 제가 분석 중이던 기업 이어서 분석을 도와드릴게요. 끝까지 시청하셔야 됩니다. 잘 들어보셨나요? 그렇기 때문에 셀트리온이 과거에 파란색 선을 찍고 화살표 지표가 나오면서 큼지막하게 주가가 빠졌던 건데, 우리가 요즘 다시 매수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주가가 본격적으로 올라갈 거고, 이번에 주가가 올라간다면 목표 주가를 얼마 정도로 삼아야 될까요? 지금 현재 이 파란색 굵은 선, 저항선은 얼마에 위치해 있냐면 21만 9천원대 위치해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메모장에 21만 9,300원이라고 이렇게 저처럼 메모를 하나 해두세요. 그리고 나서 지금 현재 셀트리온이 주가가 급등이 나오고 있는데 이번 급등은 전고 물량을 소화하려고 올라가는 거거든요. 그래서 잠시 조정은 있을지언정 얼마? 18만 2천원대에서 잠시 주춤할지언정 주가가 연달아 올라가면서 21만원, 22만원 이 정도 주가까지 쉽게 올라갑니다. 이거보다 더 올라갈 수 있죠. 누가 안 팔면? 외인과 신한이 안 팔면 더 올라갈 수 있는데, 자, 제가 말한 저항대 이상에서 반대로 한번 생각해 보세요. 외인과 신한이 팔면은 팔고 다시 살 자리를 공부를 해야 됩니다. 다만 21만 원까지밖에 안 올라가고 떨어진다면 평단가 높으신 분들은 어떻게 해야 돼요? 가능하면은 주가가 떨어졌다가 올라갈 수 있는 게 확실해졌을 때에는 떨어질 때 베팅을 해가지고 일부든 전량 매도를 하고 다시 살 자리에서 다시 매수해 보는 게 어떨까요? 이렇게 매매하는 것도 있습니다. 그래서 셀트리온이 주가가 10% 이상 빠졌다가 올라갈 게 보이면 누가 팔면 외인과 신한이 팔면 여러분들이 공감을 할 수 있는 순간에 제가 팔자 그러면 진짜로 팔고 떨어질 때 다시 살 자리를 공부해 보실 분들 용기 한번 가져보세요. 다만 외인과 신한이 안 팔면 훨씬 더 큰 가격으로 가니까 매동을 열심히 같이 봅시다. 그렇게 해서 셀트리온 웬만하면 최대한 비싸게 팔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아주 급등 나오고 있는데 수급 들어오고 있으니까 명절 전까지 웬만하면 바이오들은 명절 전에는 현금화장이 아니고 상승장을 맞이하는 편이라서 셀트리온 본격 상승 기대해 볼게요. 세력버스였습니다.
최근에 카카오톡 내에서 제 사칭 피해가 늘고 있습니다. 카카오톡 채널과 오픈 채팅방 운영 같은 불법 행위는 제가 하지 않고 여러분들한테 문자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불법 사칭에 당하지 않게 주의하시기 바라겠습니다.